정샘물 청담샵에서 무려 22년 동안 makeup을 해오신 고연정 원장님께 웨딩 makeup을 받고 왔는데 darkening을 없애주는 치트키템이에요. 근데 요거를 컨실러 브러쉬로 쓰시더라고요. 요걸로 진짜 세밀하게 다 터치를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환절기에도 들뜸 없는 베이스 완성! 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잇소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핏보라가 올리브영에 입점이 됐습니다. 사실 9월 올영 세일 때 이미 입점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때는 할인 없이 정상가로 판매가 되고 있었고, 이 영상이 올라가고 몇 시간 뒤면 올영 특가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난 6월 달에 핏보라 2차 마켓이 끝나고 나서 핏보라 3차 마켓은 <laughs> 언제냐고 계속 여쭤봐 주셨는데, 일단 지금 확정되어 있는 3차 마켓은 내년 3월이나 4월이에요. 아마 핏그린이 출시되면서 같이 마켓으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좀 많이 남았잖아요. 지금 당장 핏보라를 써야 하는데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올영 특가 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이제 각질과 또 건조함과 사투를 벌여야 하는 환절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환절기에도 갈라짐이나 속건조 없이 정말 매끈하고 지속력 짱짱하게 할 수 있는 환절기 베이스 makeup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단계부터 마지막 파우더 처리까지 아주 꼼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잇소들 이제 베이스 makeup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얼마 전에 웨딩 makeup을 받고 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없지만 웨딩 makeup은 받아볼 수 있잖아요. <laughs> 정샘물 청담샵에서 무려 22년 동안 makeup을 해오신 고연정 원장님께 웨딩 makeup을 받고 왔는데, 제가 그날도 피부 컨디션이 엄청 좋을 때가 아니었는데 집에 와서 makeup을 봤을 때도 갈라짐 없고 너무 예쁘게 유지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때 원장님이 쓰셨던 아이템들이랑 또 스킬적인 부분을 참고해서 우리 잇소들한테 환절기 베이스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얼굴에 먼지를 정리해 줄 건데요. 이때 사용하셨던 게 화장솜에다가 에비앙 워터 미스트를 뿌려서 닦아주시더라고요. 저는 에비앙 워터 미스트는 지금 안 갖고 있어가지고 아벤느 워터 미스트로 해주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워터 타입의 미스트가 없으신 분들은 토너를 듬뿍 묻혀서 닦아주셔도 괜찮아요. 얼굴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먼지를 한번 싹 닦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5분 동안 얼굴에 패드를 올려줘서 얼굴에 수분감을 집어넣고 또 열감을 빼줄 거거든요. 오늘 제가 써볼 패드는 유이크 쿨링 패드 써보겠습니다. 진짜 얇은데 너무 시원해. 지금 거의 다 써가요. 이거는 이렇게 뜯을 수 있어가지고 코 부분이랑 턱에도 이렇게 해줄게요. 이마에도 이렇게. 30초 정도 지나면 열감이 이렇게 내려가는 그 시원함이 딱 느껴져요. 그 다음에 5분 정도 있다가 이제 피부 결 방향으로 닦아주면서 피부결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다 두드려서 흡수시켜줄게요. 잇소들 환절기에 피부가 갈라지고 들떴을 때 뭔가 파운데이션이나 베이스를 바꾸려고 하기보다 기초를 충분히 두드려서 레이어링을 시켜주는데 시간을 쓰시면 돈 낭비도 안 하고 진짜 피부도 좋아지거든요. 지금 피부 하얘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수분만 잘 공급시켜도 피부가 맑아져요. 그 다음에 손에 묻어남이 없을 때 이제 앰플 발라주실 건데 이때는 피부 타입에 맞춰서 원래 쓰시던 앰플 바르시면 되고, 베이스 테스트를 하도 많이 해서 그런지 피부가 모공이 너무 넓어져서 요즘은 모공 세럼을 쓰고 있습니다. 비플레인 모공 세럼이고 너무 꾸덕하지 않고 되게 산뜻해서 조금 더 많이 발라줘도 괜찮아요. 만약에 쓰고 계시는 제품이 콜라겐 라인이거나 되직한 제형이면 양을 새끼손톱만큼만 한 번 펌핑한 걸로만 다 발라주시면 돼요. 또 두드려서 그다음에 크림까지 발라줄게요. 여름철에는 앰플까지만 하셔도 됐는데 환절기에는 크림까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크림도 너무 꾸덕한 거는 양을 작게, 조금 수분감 있는 제품은 조금 넉넉하게 바르셔도 돼요. 목에도 꼭 같이 다시 두드려서 흡수시켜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원장님 꿀팁이 하나 있었는데 충분히 두드렸는데도 어느 정도 남아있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 미용 티슈로 겉에 있는 거를 살짝 진짜 이렇게 꽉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만 이 정도만 이렇게 눌러주면 겉에 맴도는 기초가 딱 덜어지면서 베이스 밀착력이 딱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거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잇소들? 그 다음에 이제 유이크 바이옴 레미디 톤업 선크림 발라줄 건데요. 이 톤업 선크림은 그냥 하얗게 해주는 톤업 선크림이 아니라 보색의 원리를 활용해서 얼굴의 노란기를 보완해주는 보라 색깔의 선크림입니다. 이렇게 은은한 보라색이에요. 제가 이 선크림을 개발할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더 많지만 그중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 가지는 첫 번째가 보라색이지만 얼굴에 혈색을 빼앗는 보라색은 절대 안 된다 였어요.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보라 색깔 톤업 선크림 중에서 약간 푸른빛이 돌아서 얼굴에 발색했을 때 화사해지는 느낌은 있는데 묘하게 창백해지는 느낌의 색들이 있어요. 근데 또 제가 굉장히 색에 예민한 사람으로서 절대 혈색을 빼앗는 색은 안 된다 해서 만들어진 컬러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얼굴의 톤을 보정해주는 톤업 선크림이기 때문에 눈에도 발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눈에도 편하게 발랐을 때 눈시림이 있으면 안 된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제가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정말 29일 동안 톤업 선크림을 바르고 그 추운 겨울에도 3km씩 야외에서 달리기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땀을 주룩주룩 흘리면서도 테스트를 했을 때 눈시림 전혀 없게 만든 제품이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선크림이 크게 유기자차 선크림, 무기자차 선크림으로 나뉘잖아요. 유기자차는 발림성이 부드럽고 백탁 현상이 없지만 이게 화학적인 원리로 자외선을 차단하다 보니까 자외선을 차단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가스가 눈시림을 유발시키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무기자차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돌가루로 물리적 차단을 하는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눈시림은 없지만 하얗게 뜨거나 좀 건조함이 느껴지는 백탁 현상이 발생되는 게 무기자차 선크림의 단점입니다. 근데 제가 눈시림은 없지만 피부에 착 밀착되고 하얗게 뜨지 않으면서도 발림성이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를 혼합시키는 혼합자차로 선크림을 만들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형을 보시면 처음에는 유기자차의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싹 발리는데 바르다 보면 무기자차 성분의 보송한 질감으로 마무리되면서 피부에 싹 흡수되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게 제가 또 makeup 아티스트잖아요. 이렇게 톤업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베이스 makeup을 했을 때 지속력에 방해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기준점이 굉장히 명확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핏보라 선크림 바를 때 프라이머 없이 바르셔도 충분히 모공 커버도 예쁘게 되고 톤 보정도 잘 되고 약간 착 달라붙는 질감이기 때문에 베이스의 지속력도 더 높아지실 거다라고 자랑을 했었는데 우리 잇소들의 후기 정말 많거든요. darkening이 정말 줄어들었다라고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진짜 그렇거든요. 제가 베이스를 정말 많이 리뷰를 하잖아요. 근데 베이스 리뷰할 때는 이 톤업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요. 왜냐면 이 톤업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베이스 리뷰를 하게 되면 웬만한 제품들이 지속력이랑 darkening이 너무 유지가 잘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제품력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베이스 리뷰할 때는 투명 선크림을 바르고 테스트를 할 정도로 지속력과 darkening을 없애주는 치트키템이에요. 자, 그럼 이제 얼굴에 바르면서 바르는 방법까지도 같이 알려드릴 건데 한 요 정도만 짜서 바르셔도 되고 이제 얼굴 크기에 따라서 양 조절이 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 정도만 짜서 발라보고 난 좀 부족하다, 난 좀 많다 하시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양 조절해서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얘를 그냥 얼굴에 이렇게 쓱 펴서 발라줄게요. 이 선크림의 아주 특장점이 발림성입니다, 잇소들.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데 미끌거리지 않고 이렇게 눈에도 쉽게 바를 수 있고 그 톤업 정도가 굉장히 자연스럽기 때문에 피부가 밝으신 분들이랑 어두우신 분들도 다 같이 쓸 수 있는 컬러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쪽을 바른 상태고 그래도 이만큼 남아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살짝 더 밝혀줄게요. 목에도 꼭 같이 발라야 됩니다. 목만 또 뭘 할 수 없으니까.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핏보라로 블랙헤드도 사라졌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쪽이고 여기가 핏보라를 바른 쪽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해줄게요. 오늘 써볼 제품은 에이지20스 벨벳 래스팅 팩트 23호 컬러 써줄 건데요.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이 갈 건데요. 올해 유난히 여름이 좀 길었잖아요, 잇소들. 그래서 기초랑 베이스가 조금 더 가볍고 세미매트하게 쓰다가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져서 최근까지 잘 쓰고 있던 베이스가 조금 들뜨거나 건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꿀팁은 퍼프에다가 크림 미스트를 살짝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근데 퍼프에 뿌릴 때는 수분 미스트 말고 보습 기능이 있는 크림 미스트를 뿌려주셔야 두드렸을 때 촉촉하게 됐다가도 보습감이 채워지면서 건조함이 덜해지거든요. 이때는 크림 미스트 뿌려주셔야 돼요. 방법은 똑같이 이렇게 굴려서 양 조절해주고 얼굴 안쪽부터 이렇게 나눠서 발라줘요. 이 쿠션 바르는 방법은 제가 영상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진짜 쓸듯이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요거는 크림 밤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서 바르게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두드려서 밀착시켜줄게요. 자, 지금 베이스 이렇게 끝냈습니다. 지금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 세미매트, 세미글로우처럼 매끈한 느낌이 드는데 속은 엄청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잘 레이어링을 해주고 또 보습감 있는 크림 미스트를 퍼프에 뿌려서 두드려주시면 진짜 속은 촉촉한데 겉은 이렇게 매끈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크서클 가려줄 건데요. 이제 환절기에는 더샘이나 루나 컨실러 같은 경우에는 좀 하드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쿠션 같은 데다가 믹스해서 쓰는 방법도 있고 스킨푸드 연어 다크서클 크림이나 디어에이 같이 조금 크리미한 제형을 써주시면 갈라짐 없이 쓸 수 있거든요. 저는 오늘 디어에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꿀템 하나 더 알아왔는데요. 제가 아이라이너 풀 때 쓰는 브러쉬거든요. 화홍의 255번 메이크업용 브러쉬입니다. 근데 요거를 컨실러 브러쉬로 쓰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이라인 푸는 걸로 쓰다가 요게 좀 갈라진다 싶으면 컨실러 브러쉬로 쓰신다 하는데 요걸로 진짜 세밀하게 다 터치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디어에이의 1호 컨실러 팔레트 중에서 연어 색깔 얘를 살짝 묻혀서 손등에다가 덜어내고 여기 선 있죠? 이 선 부분에 정말 살짝살짝 터치해줄게요. 진짜 힘 조절이 잘 돼요. 이렇게 커버해줬습니다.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파우더로 마무리 해줄 건데요. 환절기에 파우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파우더를 해주시는 게 좋고 정말 내 얼굴에는 유분감이 1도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파우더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이마 T존이랑 여기 팔자 주름에는 유분이 올라오면서 번들번들 거리거든요. 그래서 그쪽에는 꼭 해주는 편입니다. 자, 근데 이럴 때는 어떤 파우더를 써야 되는지 이것도 계절마다 좀 달라요. 제가 파우더 리뷰도 했잖아요.
정말 모공까지 싹 사라지면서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웨이크메이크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는 쓰셔도 되는데 각질이 많이 올라오고 피부가 좀 건조한 분들은 환절기나 겨울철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럴 땐 오히려 지방시 파우더나 라네즈 파우더가 훨씬 더 가볍고 조금은 더 촉촉하기 때문에 건성이나 악건성이신 분들이 파우더 쓰실 때는 지방시나 라네즈 파우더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환절기에는 퍼프 대신에 브러쉬로 쓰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뚜껑에다가 톡톡 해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유분감을 딱 제거해줘야 하는 부분에만 살짝씩 터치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환절기에도 들뜸 없는 베이스 완성! 자, 오늘 이렇게 기초하는 방법부터 쿠션 바르는 방법, 파우더 선택까지 아주 꼼꼼하게 환절기 베이스 꿀팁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잇소들? 그리고 요 핏보라 올영 특가 기억하고 계시죠? 잠시 후 10월 10일 정각에 바로 올영 특가 세일이 시작됩니다. 자주 있는 할인이 아니니까 지금 당장 핏보라 필요하다 하셨던 잇소들은 오특 세일 할 때 쟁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